시월 둘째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 주님으로 인한 기쁨 충만하고요, 주님의 전에 모여 함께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 몸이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주님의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 몸이 이루리.
자, 이 아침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십 절로 어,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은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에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예, 지금 잠언 사 장 어제부터 계속된 말씀 보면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솔로몬이 아들들에게 가르치고 교훈하는 하나님의 지혜. 어제 이어서 계속된 말씀이거든요. 오늘 본문을 보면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아들들에게 솔로몬은 아버지로서 지혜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말로도 가르치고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가르치고 보여주지 않았겠습니까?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솔로몬이 배웠고 솔로몬은 또 자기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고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잘 가르쳤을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권면은 뭐냐? 너희들이 이렇게 내가 가르쳤고 너희에게 본을 보였으니까 너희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 붙들고 든든히 세상을 살아야 되는 거야 라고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보세요. 십일 절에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제 이 말씀을 따라 살면 결코 넘어지거나 실족할 일이 없을 거라고요. 그러니 굳게 잡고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이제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가르쳤어요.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 내가 그걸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받을 길을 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중요한 건 그 말씀대로 살 때 복을 받는 겁니다. 또 교회에서는 목회자가 영적인 지도하잖아요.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기쁘게 사는 건가, 하나님께 복받을 삶을 사는 건가 가르칩니다. 중요한 건 뭐냐? 가르침을 받는 자가 그렇게 사는 거, 그렇게 살고 안 살고는 받는 자의 몫이거든요. 솔로몬이 자식들에게 직접적인 가정 안에서 말이죠, 하나님 섬기는 법, 하나님을 따라 사는 법이 뭔가를 가르쳤어요. 나름 보여주었어요. 중요한 건 이제 자식들이 그 보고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사느냐 안 사느냐, 그 자식들 몫이에요. 그래서 권면합니다. 반드시 이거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하나님의 세상 통치 방식 가운데 살면 복이라고. 근데 그 복을 거부하고 받아들이고는 본인 몫이라고요.
오늘 이, 이 앞, 앞 권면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는 거지만 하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면 그건 죽음이야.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건 신앙 교육이 우선이라고요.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돼 있으면 이 아이가 공부를 잘하건 못하건 바른 길을 걸으면요, 그게 성공입니다. 다가오는 우리 자녀 세대는 돈 많이 버는 것도 성경, 성공이 아니고요. 어떻게 바르게 생명의 길을 걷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구나 이제 뭐 좋은 성적 갖고 좋은 대학 가는 게 곧 성공의 시대는 과거에는 그랬을지 모르지만 앞으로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 발견하고 그냥 본인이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거, 그게 성공입니다. 그렇다면 더욱 신앙 교육이 우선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 교육시키는 것, 세상의 그 어떤 교육보다도 신앙 교육을 우선시하는 이런 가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뭐, 뭐 이건 뭐 저희도 늘 목사지만 부족해요. 자녀들에게 아무리 뭐 가르치고 본을 보여도 뭐 우리의 부모인 우리의 기대만큼은 안 되죠. 하지만 그래도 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같이 모여서, 다들 바쁘고 시간 늦게 들어오고 하지만 토요일 밤 열 시, 늦으면 열한 시라도 모여서, 예, 가정예배로 함께 모여서 우리가 이제 금년 한, 이번 한 주 동안 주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은혜 나누고 은혜 받았고 무엇이 감사하고 그리고 기도 제목은 무엇인지 함께 은혜 나눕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것을, 그래서 하나님 경외하고 사는 게 복인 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솔로몬이 그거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되는 권면을 보면요, 십사 절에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사악한 자는 어떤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 지식과 자기 경험, 이걸 가르치는 자. 이 세상에 그냥 하나님의 원리를 떠난 것은 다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자기 것 가르치는 자, 자기 지혜와 명철을 앞세우는 자. 이런 자는 뭐냐? 세상 가치관을 앞세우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아니고 세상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어제도 말씀, 그저께도 말씀드렸죠? 예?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악한 자, 다 같은 말이에요. 어떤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 자예요. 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기를 싫어한 사람은 결과적으로 보면 내가 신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뭘 믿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건데 자기를 신으로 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 만족을 위해 살죠. 그냥 내가 기쁘고 즐거우면 되는 거야. 이 빌립보서 말씀에 말하면 자기 배를 신으로 삼는 거예요. 배 따뜻하고 등 따뜻하고 그냥 에, 뭐 없는 것 없이 풍족하면 그게 뭐 천국이고 그게 행복이지 뭐. 이게 하나님 없는 자의 삶입니다. 그러나 인생이 그렇게만 사라지는가요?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 뜻을 이루지 못하면 잠을 못 자요. 하나님과 관계없이 사는 삶입니다. 세상에 악한 자들은 얼마나 참 악하냐면요, 오늘 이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십니다. 악한 방법으로 남의 빵을 빼앗고 포도주를 빼앗고 못된 짓만 일삼는 사람, 무엇 때문에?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이런 악한 자가 있다고요. 이런 자의 길을 따르지 말라. 이게 지혜라고 그랬어요. 남을 해치고 공격하고 무너뜨리고 늘 이런 일만 꾀하는 자, 이걸 사악한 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입니다. 그게 바로 악인의 길이고 저주의 길이라고 그랬어요. 자, 오늘 말씀의 후반부는요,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흥미롭게도 우리 그 몸의 신체의 이런 각 부분들을 등장시키면서 이 지혜의 말씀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 이십 절은요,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이 네 귀를 기울이라. 지금 사느냐 죽느냐의 길, 의인의 길이냐 악인의 길이냐, 이걸 대조, 그 대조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건데, 이 의인과 악인의 길이 사실 극명하게 대조된 것이 십팔 절의 말씀이 있어요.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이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한다. 의인의 길은 돋는 아침에, 아침에 크 해가 떠오르면 특히 바닷가에서 보면 얼마나 멋있고 웅장하게 팍 떠오르잖아요. 이 해가 점점 올라와서 중천에 떴을 때 얼마나 밝은 세상 아닙니까? 의인의 길. 악인은 정반대라고 그랬어요. 어둠 같아서 그 걸려 넘어져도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는. 근데 그 의인의 길이 어떤 것인가? 오늘 이십 절은요, 귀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
귀 기울여서 주의 음성을 듣는 자가 의로운 길에 선 자라고요. 이십일 절은요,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눈, 한시도 지혜의 말씀에서 한눈 파지 말라. 눈. 그 요즘 세상이 하도 무서워서 눈 뜨고 코 베가는 세상이라고 하잖아요. 눈을 뜨는데 내 코를 베가요. 그렇게 무서운 세상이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잠깐 영적으로 방심하면 사탄이 우리를 그냥 삼켜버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도 그렇게 신앙생활 잘했던 사람이 어느 날 교회 안 나와요. 뭐 자녀들을, 우리 자녀 세대는 두말할 것도 없죠. 하여튼 청소년이고 청년들이고 뭐 대학생들 백 명 중에 세 명 교회 다닌다니까 평균. 그렇게 교회 다녔던 아이들도 부모가 다 잘 믿어도 교회 안 가. 왜? 미혹당해서. 한시도 뭐라고 그랬어요? 네 눈에서 떠나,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에서 한시도 떠나지 말라고요. 한눈 파지 말라고요. 주의 말씀 붙들어야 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들이 미혹하게 하는 세상이거든요. 예, 마귀는 오늘 뭐 우리 어른들 안 바쁜 사람이 없어요. 스마트폰 시대에 너무너무 다들 바빠요. 이 바쁨을 핑계로 마귀는 자꾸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려고 우리를 그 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뭐 주일날, 수요일, 금요일까지 교회 오던 사람이 아, 주일 한 번밖에 못 가. 새벽 기도까지 나오던 사람이 아우, 주일 예배밖에 못 가. 이렇게 이런저런 이유로 자꾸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이런 미혹이 있는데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하나님 말씀을 집중해야 합니다. 이십이 절은요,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됩니다. 온 육체. 그 중에서도 핵심적인 말씀이 이십삼 절이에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 마음을 잘 지켜야 돼. 아니, 물론 이제 그러기 전에 결론적인 말을 보면 그 밑에도 있어요. 이십사 절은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에서 멀리하라. 입, 진실을 왜곡하는 입을 사용하는 사람, 남을 해치는 말이나 진실 왜곡하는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뒷담화하는 거. 뒷담화를 취미로 하는 사람이 있긴 있는데요. 뭐 습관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그건 의인의 길이 아니라고요. 하여튼 오늘 귀, 눈, 우리 모든 육체, 그리고 입, 그리고 이십육 절에는요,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하게 하라. 좌로 우로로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발, 네 발걸음 주의하라. 그러니까 귀도, 눈도, 입도, 그리고 발도 의인의 길에 서기 위해서는 아침에 돋는, 돋는 아침에처럼 그렇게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이거 주의하라고. 이 모든 걸 주의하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마음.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어디에 담아둡니까? 마음 안에 담아두잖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입에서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고 나가는 게 더러운 거라고 그랬어요. 입에서 나가는 말은 왜 더러워요? 마음이 더러우니까 더러운 게 나가는 겁니다. 아니, 미운 자, 어떤 행동 있잖아요. 누구를 때리거나 막 박해하거나 또 나쁜 말을 하거나 어디서 나온 거예요? 마음에서 나온 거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마음. 그래서 우리 마음이 영적으로 충만하다는 건 뭐예요? 성령 충만하다는 건 우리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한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성령 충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샘물이 터져 나오는, 우리는 이런 삶을 갈망하고 사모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자, 마음을 잘 지키는 거, 그래서 우리 의지로 마음 지키는 게 안 되죠. 마음 지킴. 가장 중요한 마음을 지키는 방패와 공격의 무기. 악한 것들이, 미혹하게 하는 것들이 들어와도 딱 마음의 방어벽을 칠 수 있는 방패. 그리고 공격해오는 걸 적극적으로 물리칠 수 있는 무기. 방패와 공격력 무기가 무엇이겠습니까? 두말할 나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마음을 지키는 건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마음에서 나요. 생각도 다 마음에서 나는 겁니다. 행동도 다 마음에서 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무엇을 담아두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두는 것이, 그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라고요. 자, 오늘 말씀 이제 마무리합니다. 의인의 길로 행하며 마음을 지키는 지혜자다 그랬어요. 오늘 지혜는 뭐냐? 의인의 길로 행하는 자.
의인의 길로 행하는 자, 그는 듣는 거, 보는 거, 말하는 거, 발걸음 달라요, 악인들과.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사람은 마음을 지키는 자다. 이게 진정한 지혜자다고 그랬어요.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과연 내 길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인의 길을 걸어왔던 건 아닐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길을 걸어왔던가? 그걸 점검하는 데 중요한 기준 하나는 내 마음 안에 뭐가 있는가 돌아보면 돼요. 내 마음 안에 미움, 시기, 질투, 분쟁, 증오 이런 게 불타고 있는가? 아니면 평화, 사랑, 기쁨, 자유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 자리하고 있는가? 오늘 점검해 보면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중심으로 우리는 의인의 길에 서기 위해서 주님 주신 지혜의 말씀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기를 기도하고요. 그리고 거짓이나 남을 해하는 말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잘 지켜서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을 삼고 살아가서 하나님도 기쁘시게 그리고 무사람도 기쁘게 하는 이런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시월의 둘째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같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대로 지켜나가서 이 삶 속에 승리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에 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로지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는 주님께만 주목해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도 하나님의 언어로 충만히 채워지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신 길만 걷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방어와 그리고 공격의 무기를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있는 미움, 시기, 질투, 욕망 다 버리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 넘치는 그런 마음의 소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주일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 신앙 공동체로 함께 모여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나주시고 임재하시는 큰 은혜 맛보게 하시고, 그리고 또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삶 속에 살아가는 신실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 주님께 즐거움과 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